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할머니 집에 갈 건데, 근데 저 왜 아기가 된 거예요? <laughs> 아, 심지어 가방도 작아졌네. 여기를 탈 건데. 야, 뭐야? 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생일 파티에 위해 모든 걸 준비해 놨대요. 여기까지 요리를 끝내고 싶은데 집에 가면 자유롭게 만들 수 없대요. 어, 할머니다. 여긴 누구지? 안녕. 왜 작아진 거지? 친구야 빨리 와. 안녕. 뭐야? 관역이었는데? 오! 얘 이름 뭐지? 제리? 멋져 보이네요. 오, 진짜 멋져 보인다. 정말 화려하네. 정말 좋아. 자유롭게 둘러보래요. 가서 뭔가 좀 잡아야 한대요. 뭐를 잡아야 한다고? 이 층은 뭐지? 뭐야, 이 층 갈 수 없네? 아니 뭐야, 뭐야, 터치해야 된다. 어, 친구가 찾은 걸 보래요. 그게 뭐냐고? 잘 모르겠어. 선물이 아닐까? 오야, 고양이다. 귀여워. 선물이라면 왜 포장된 대신 잠겨 있냐, 있는 거냐고 하는데 우리 말을 듣기 전에 조용히 처리해야 한대요. 지금 처리할 시간 아니야. 들키면 어떡해. 괜찮냐고? 안 괜찮아 보일 것 같아. 파티 잘했대요. 파티? 아예 파티야 이름이? 할머니가 방금 완성하셔서 유명한 햄버거. 오, 맛있게 들린대요. 그럼 가서 먹재요. 할머니, 아 이거 왜, 왜 이래? 어? 햄버거랑 쿠키인데 어디? 와, 정말 마, 멋져. 음, 맛있네. 맛, 맞아. 아주 맛있어요. 좋아하셔서 감사한데요. 어? 기분이 별로라고? 왜? 괜찮냐고 하는데 알러지? 안 돼! 땅콩에 알레르기가 있대요. 초콜릿 집에 혼란스러웠다고? 응급 상황에 도움이 될 만한 거 없냐고? 어, 가방이 있대요. 잠깐만. 가방을 찾아보래요. 알겠어. 빨리! 여기 올라갈 수 없어. 여기 있나? 빨리. 이거야? 시간 없어.
어! 가방을 찾아줘서 고맙대요. 어! 친구가 찾았나봐요. 다행이다. 문제 없대요. 손님들에게 나쁘지, 나쁜 일은 뭐라는 거야? 알레르기가 있다고 느낀대요. 파티를 시작하기 전에 상점으로 가서 잠잘 때 필요한 간식을 좀 챙겨서 알레르기 반응 없게 한대요. 친구야, 괜찮니? 저희가 도와드릴 거래요. 걱정하지 마세요. 도와드릴게요. 라고 하네요. 모두 친절하대요. 당연하죠. 햄버거도. 음, 맛있어. 이제 이 층은? 아, 아직도 못 올라가네. 뭐야, 이건? 아, 이거 정리해주라는 거. 난 또 뭔가 했네. 도와주, 도와줘서 고맙대요. 할머니가 돌아오시면 아주 행복할 거야. 티비를 봐야 된다는데요? 나 여기 앉을래. 뭐야, 앉을 수 없네. 아이, 참. 야, 너 일어나! 어, 이제 일어났구만. 뭐야, 앉을 수 없어? 어, 앉았다.
Oh my golly gosh goodness. That aquarium looks so amazing and full of wacky events.
뭐라고?
I wish I could go in there. Hi, my name is Susan. Of course you can go into the aquarium, it's completely free.
안녕. 뭐야?
Did somebody say free?
Completely free. You can feed fishes, find secrets, see amazing creatures and so much more.
Holy cow, that sounds amazing. I can't imagine there'd be anything threatening to kill me in there.
응.
Right?
아쿠아리움 스토리? 으스스해 보인대요. 동의한대요. 그렇긴 하지. 자러 가볼까요? 하는데. 오, 진짜? 그래, 할 수 있어. 제리 할머니가 집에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할까? 곧 집에 올 거래요. 우린 괜찮을 거래요. 아이, 설마. 어, 제리를 따라 방으로 가라는 건가? 어, 이제 올라가자네. 아까는 안 올라가더니. 못 올라가더니. 와, 제리 방이 정말 멋져! 오. 나도, 나도! 어디도 없네. 그래, 재밌었어.
일단 조명 끄자. 이건 뭐지? 지금 꽤 피곤해요. 당신은요? 피곤해 보이는데. 그래, 여기도 똑같군. 할머니가 집에 오신 적이 있어? 잘 모르, 음, 잘 모르겠지만, 음, 아마. 경보 울렸으니 문제가 발생했다는 걸 알려줘야 한다고? 그게 날 더 안전해 보이게 해줄 거야. 잘 자래요. 그래. Good night, 제리. 아, 제리구나. 어. 뭐지? 천둥, 천둥번개 소린가? 그거 들었냐고. 아, 나 왜 바닥에서 잤어? 뭐라고 들었어? 어, 깜짝이야. 또 있다는 뜻이래요. 괜찮은 거냐고 물어본 것 같네요. 아래층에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고 있는 것 같아. 할머니가 다시 오실 거래요. 케이스만 확인하면 되나? 도움이 필요할 것 같냐고 하는데 가재요. 그래, 알겠어. 근데 나 안 가고 싶긴 하지만. 음, 뭐야, 누구 죽는 소리야? 이 층으로 가서 자는 것만으로 걱정할 필요는 없대요. 음, 할머니가 잠을 자고 있는 것 같대요. 고양이도 자고 있고. 무슨 말이냐고. 계단을 보래요. 잠깐만, 내려오고 있다고? 숨어야 할 것 같아. 잠잘 때 사람들을 깨운다는 말을 들었어. 여기, 여기. 뭐 하는 거야? 돌아가. 그냥 자는 걸 도와줄 거래요. 좀 불안한데? 뭐야, 무슨 일이야? 왜? 어, 할머니! 왜 그래? 요!
할머니! 무슨 짓을 하는 거예요? 저 지금 우리 셋이거든요? 할머니 오지 마세요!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 있었던 거야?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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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그건 끔찍했어. 그 전에 그녀에겐 그런 짓을 한 적이 없대요. 할머니가 방, 방으로 돌아왔나요? 하는데, 얘들아, 잠깐만. 어, 잠깐만. 왜? 만약 그녀가 다시 이 짓을 한다면? 라고 하는데, 아래층 어딘가에 나무 판자가 있다는 건 우리 할머니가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럼 차서, 그럼 가서 찾아보래요. 그런데, 너무 알겠지. 다리가 어디 있을까? 이거, 어, 찾았다! 내 찾았어. 됐다. 여기 또 없어. 있어. 어? 어떻게 돼요? 어? 다 했어? 어, 이제 다 한 것 같아요. 난 너희 모두에 대해 잘 몰, 모르는데, 하지만 유령인 거 안, 안 봐요. 어, 그렇긴 해. 괜찮아. 탈출할 방법을 찾을 수 있을까? 하지만 어떡하냐고 하는데, 어, 그렇긴 하네. 정문으로 나가는 게 좋지 않을 거냐고? 어, 그걸 할 수 없다고? 왜?
왜? 매일 밤에 집에 경보를 울린다고? 그걸 끄는 코드는 모르시나요? 한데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을 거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 검은색 상자라고 하는. 헉, 맞다! 검은색! 어때? 열쇠를 찾아서 안에 뭔가 있는지 볼 수 있다면 어떨 거냐고? 지하실에 열 수 있는 열쇠가 또 있을지도 몰라. 그래. 좋아. 경보를 울릴 수 없는 출구가 또 있을 수도 있대요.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열쇠를 찾아야 한대요. 하지만 어, 어디에 있을 거냐고? 음... 어, 깜짝이야! 방금 깨지는 소리야. 그게 뭐였냐고. 깨지는 소리 아니야? 우리 할머니가 또 일어났나 봐요. 뭐라는, 뭐라는 거냐고? 뭐라는 거냐고? 화낼 거라고? 안 돼! 괜찮을 거야. 어차피 우린 여기서 더 안전할 거래요. 아니, 설마. 그냥 문을 열려고 해요. 후회해요. 후회돼요. 제리 스톱. 멈출 수 없다고? 걱정하지 말아요. 무슨 일이 생긴다면 그냥 숨으래요. 제리를, 제리 조심해. 어! 할머니. 어, 제리! 잘은 모르겠지만 문은 다시 열어볼까, 열어볼까요? 맞네. 할머니가 있으면 어떡해. 제리는 괜찮은지 확인해봐야 한대요. 우리는 그냥 가자고. 안 돼. 얘들아, 방이 비어있다고? 어, 그렇네? 어, 여기 열쇠 있다. 여기 열쇠 있어. 이건 좋지 않대요. 그냥 여기서 나가고 싶대요. 하지만 제리는? 오. 이봐, 여기 열쇠를 찾았어. 검은색 상자에 열쇠 같대요. 좋은 생각 같은데? 한번 보자고. 하지만 빨리 처리해야 한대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직도 모른대요. 그래.
검은색. 빨리 와. 아, 할 수 없, 아, 친구가 집었네. 어? 알고 있었어. 열쇠야! 세상에 지하실 문인지 확인해보자고. 집어. 내가 집어. 오케이, 내가 집었고. 됐다! 어? 어, 으스스해. 빨리 여기서 나가. 자. 좀, 좀 도와주라는데. 어, 거기. 제리 좀 도와주라고? 어, 괜찮냐고? 여기 초록색 열쇠도 있네. 괜찮대요. 너무 빠르게 일어났대요. 기억이 나지 않대요. 여기 온 적 있냐고 물어본 것 같아요. 할머니는 보통 이걸 두고 가는데요. 어떻게 문을 열었냐고. 할머니 방에 있는 검은색 상자를 열쇠를 찾았고 지하실 문을 열어주는 열쇠를 가지고 있었어. 근처에 계시냐고. 아직 할머니는 보지를 못했대요. 그럼 우리 찾기 전에 어서 탈출해보재요. 우리를 찾기 전에. 어? 좋은 생각인지 모르겠대요. 왜냐고. 여기 있고 싶냐고. 당신도 떠나고 싶어 했다는 말은 하지 않대요. 잠잘 때 걷고 있던 우리를 공격한 게 제, 당신 제리가 잘못이래요. 그렇지. 음, 그냥 나가는 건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아. 어? 머무르자. 왜냐면 머물러 있지 않으면 그럼 계속 가자. 계속 하죠. 무섭대요. <laughs> 친구야, 그렇게 무섭니? 나쁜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자고 있을 거야. 아, 설마. 아, 잘못 골랐나봐요. 기분이 안 좋대요. 왜? 야. 아, 다들 머물기로 안 골라가지고 어떡하지? <gasps> 어, 하, 할머니! 어, 이거 무슨 열쇠지? 열쇠는 아닌 것 같고. 에?
그러니까 머물러 있으라 그랬잖아. 무슨 일인 거야? 제리, 뭐란 거야? 뭐? 라고요? 아니, 안 돼! 나쁜 생각인 줄 알았어. 이거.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탈출할 수 있을까? 차단되어 있다고? 비밀 코드만 있다고? 코드를 받아보시겠어요? 할머니가 할 수 있을 거래요. 예? 그게 뭔지 설명해주지 않겠다고요? 예? 집착하고 있다고? 다섯 개의 열쇠를 전부 회수하여 슬롯에 넣으래요. 방 어딘가에 숨겨져 있을 거래요. 근데 거짓말이면 어떡해? 종이를 찾으면 경보기 코드를 눌러 무료로 받을 수 있을 거래요. 여, 여기, 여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행운을 빌래요. 사라졌는데? 여기 있다. 한 개. 불안한데? 여긴 갈 수 없고. 여기 갈 수 없네. 어? 됐다. 이건 뭐지? 종이 녀석, 종이들을 찾았어. 이걸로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어떡하지? 뭐라고요?
행운을 빌으라고? 이런 거 말이야. 코드를 입력하라고? 잠깐만, 할머니 있으면 어떡해? 어, 나가는, 어휴. 우린 어디에 있는 것 같지? 모르겠대요. 어? 문 닫았는데. 닫힌, 이제 뭘 해야 하지? 모르겠대요. 잠깐만. 저기 왜 저런 게 왜 있는 것 같지? 어? 그래서 그게 뭐였냐고 하는데 잘은 모르겠지만 우리가 뭘 했는지. 뭐야? 여러분 재밌게 보셨죠? 혹시 저기 밖에 있는 정체는 뭘까요? 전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시스바!